아, 선생님 볼 때 한 두 번 정도 아마 다음 주 정도면 진도가 다 마무리될 것 같고요. 어, 이제 각 학교별 조금 어, 시험 체제로 조금 진입을 할게요. 이제 아주 특별한 접근인데 오늘 페이지는 이백 쪽부터 가요. 오늘 페이지는 이백 쪽부터 가요. 정말로 특별한 접근이고 어, 시험에 안 나오면 사기일 정도로 너무나 중요한 접근이 하나 있는데 어, 하나 간단한 예부터 출발할게. Example integral 일부터 x까지 어, t제곱 dt라는 거를 적분을 하면서 시작할 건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많이 만나는 건 이런 것들이에요. 뭐, 어, 일부터 이까지 x제곱 dx를 정적분하라. 가장 기본 문제죠. 이거를 조금 더 곱씹어 보면 뭐냐면 어, 일반적으로 여기에 내가 적분할 피적분 함수라고 하는데 피적분 함수가 x가 들어가는 식이 가장 많아요. 가장 많아요. 가장 구십 퍼센트 이상 x가 들어갈 거고요. 얘가 이제 복잡해지면 계산 과정이 복잡해질 뿐이죠. 그래서 x가 들어가는 식, 다른 말로 하면 x가 주인공이 되는 식을 다시 한번 강조하기 위해서 여기에 dx라는 걸 써줘. 그래서 요 문자하고 요 문자를 똑같이 맞춰줘요. 만약에 내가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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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A제곱인데 A에 관련된 식을 적분하고 싶어. 그러면 디에이라고 써주면 돼. 이렇게. 그러니까 요 문자랑 요 문자를 맞춰주는 거야. 됐죠? 그럼 여기에 담긴 속뜻은 뭐냐면 이걸 조금만 확장하면 K 곱하기 A제곱에 디에이라고 만약 하면 얘 주인공은 주인공은 A 문자이기 때문에 이 K는 알파벳임에도 불구하고 얘를 숫자 취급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그마처럼 얘를 앞으로 내보낼 수 있다는 게 어, 포인트 중에 하나예요. 어, 이것도 알고 있어야 되는 개념이야. 그러면 오늘의 주인공은 누구냐면 식이 X가 아니고 어, 표면적으로 보이는 거는 T가 들어간 식이 나올 거야. T가 들어간 식이에요. 그래서 T가 들어간 식이라서 얘를 일반적으로 어떻게 쓰냐면 이렇게 써요. 일부터 X까지 에프티 디티라고 일반적으로 이렇게 많이 써갖고 이게 어, 정말 유명한 거예요. 에프티 디티의 정적분이라 해서 에프티 디티의 정적분이라 해서 엄청 유명하고 활용도가 상당히 높아요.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적분함수식에 t가 들어가는 거. 근데 얘는 엄청나게 큰 특징이 있어요. 어떤 특징이냐면 아래가, 아래가 항상 숫자가 나올 예정이고요. 얘는 항상 고정되지 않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자유자재로 들어갈 거고 위에는 무조건 x가 들어갈 거예요. 이 x라는 게 여기 포지션을 맡을 거야. 그럼 얘를 노가다로 한번 계산해 볼게요. 그러니까 t에 대해서 부정적분하면 되니까 삼분의 t 세제곱 이렇게 처리하시면 되고 엑스 일 이렇게 가시면 되죠. 우리가 배운 대로 x 위끝 대입할게. 삼분의 t 세제곱이 될 거고요. 어, 그 다음에 얘는 빼기 삼분의 일이 되겠네. 맞죠? 그럼 얘 계산은요, 삼분의 t 세제곱 요거였다는 얘기야. 그럼 다시 한번 써보면 일부터 x까지 t제곱 dt라는 걸 나 열심히 계산을 해봤더니 어떻게 나왔다? 결과값이 t 세제곱이 나왔다.
됐죠? 그럼 여기서 이제 결론 뽑을게요. 지금까지 한 거는 결론을 뽑기 위한 사전 준비 과정이었고요. 우리가 이제 이 에프티디티의 정적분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얘를 미분할 일이 너무나 많아요. 그러니까 얘가 나오면 무조건 미분을 하셔야 돼요. 미분을. 그러니까 이 새끼를 미분을 하면 어떤 결과가 있을까를 어, 예측하는 거야. 아주 특별한 결론이 있어. 그러면 얘, 얘, 얘하고 지금 얘가 같아, 같아. 그러면 얘를 미분한 식과 얘를 미분한 식이 당연히 같아야지. 왜? 같은 식을 미분했으니까. 됐죠? 그러면 얘는 미분하기 너무 좋잖아. 얘 미분해볼게요. 얘 미분하면 어떻게 돼요? 삼 티 제곱이라는 결과가 나오죠. 그러면 저 새끼도, 아니, t제곱. 아, t제곱이라는 결과가 나오죠. 그럼 이 새끼도 미분하시면 다시 한번 일부터 x까지 t제곱 dt라는 거를 미분을 하시면 결과가 어떻게 나와야 돼? t제곱, 어, 아니 뭐야. 이씨. 마음이 급해갖고 얘기 좀 해주지. 어, 위크 대입할 때 x로 변환이 안 됐죠. 음, 슬퍼라. 아, 얘 뭐야. 잠깐만. 얘는 미분을 해서 x제곱 이렇게 나오죠. 음, 자, 시작이 조금 좋지가 않네. 어, 어쨌든요. 어, 아마 간단한 계산 미스는 우리 친구가 보면서 바로 잡았을 거고요. 효민이 여기까지 괜찮아? 그렇죠? 그러면 최고 목표가 얘를 미분하면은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인데 앞으로 위의 과정처럼 구구절절이 절대 하지 않을 거고요. 어떻게 뽑을 거냐면 우리가 아래는 숫자고 위에는 x가 들어가고 t가 들어간 식, 다른 말로 에프티디티가 나오면 얘를 미분하라 그러면 결론은요. 앞으로 이렇게 구구절절 절대 안 하고 요 x가 여기 위에는 x가 움직여갖고요. t가 있는 어, 새끼를 찾아갖고 t 대신에 이걸 대입을 하면 결과가 항상 일치한대. 여기다 퐁당 들어갔다 그러는데 퐁당 들어가면 x제곱이 나오죠. 어때요? 결과가 일치하시죠. 됐죠? 그러면 이제 몇 개 예제 좀 풀어볼게. 일부터 이부터 x까지 t제곱 플러스 t 플러스 삼이라는 요번에 어, 에프티를요. t가 들어간 식은 조금 길게 확장을 하죠. 얘를 뭐 할 일이 앞으로 많을 거예요? 미분할 일이 많을 건데 이거를 저 위에처럼 노가다 하면 절대로 안 돼요. 우리 결론 외우고 있어야 돼. 어떻게 한다고요? 아, 그 유명한 이름이 얘는 에프티디티의 정적분이라는 의미구나. 미분하시면 이 x가 여기에 퐁당 퐁당 빠져야 된다고요. 그럼 얘는 x제곱 플러스 x고 숫자는 그냥 뒤에 숫자는 갖고 가시는 거예요. 이게 바로 바로 결론이에요. 이 결론을 외워주셔야 돼요. 지금부터 이제 외워주셔야 되고요. 또 하나, 반드시 에프티디티의 어, 적분이 나오시면 두 가지를 작동하셔야 되는데 첫 번째가 뭐냐면 무조건 미분하셔야 돼요. 무조건 미분하셔야지만 뭐가 이렇게 앞으로 식이 전개가 될 거고, 또 하나는 뭐냐면 항상 아래는 숫자가 나오고요.
위에는 x가 나온다 했죠. 그러면 이것도 의미가 있어요. 어떤 의미냐면 우리가 일부터 일까지 뭐 x의 오 제곱 플러스 x의 삼 제곱 얘네들을 적분하면 항상 영이거든요. 이유가 뭐야? 아래 끝과 윗끝이 같으면 일 대입하고 일 대입하니까 빠지니까 영이 돼서 아래 끝과 윗끝이 같으면 무조건 적분 결과가 일이에요. 그걸 이용하기 위해서 요 식에다가 x에다가 아래 끝과 똑같은 거를 여기다 대입할 일이 되게 많을 거예요. 그 문제에서 이따 설명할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에프티, 오, 조금 특이하네. 숫자 x, t가 들어간 식 dt, 얘가 나오면 두 가지를 생각해야 되는데 백 퍼센트는 뭐야? 무조건 미분할 생각을 하시면 퐁당퐁당 빠진다는 개념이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할 거고요. 십 퍼센트도 되게 비율은 작지만 이 x에다가, 이 x에다가 아래 끝 숫자를 대입해서 이쪽을 영을 만드는 작전이 많이 들어갈 거예요. 바로 이백 쪽에 문제 한번 바로 들어갈게요. 이백 쪽에 백팔십구 번이요. 백팔십구 번에 백팔십구 번에 이 번 한번 해볼게요. 이백 쪽에 백팔십구 번에 이 번이요. 디에스디라는 얘기는 미분하시오라는 아주 고급스러운 기호죠. 이걸 노가다로 미분하고 오시면 못 배운 친구예요. 아직 이 개념을. 아, 정답은요. 뭐라고요? 퐁당퐁당 빠트리라고. 아, t가 들어가는 식인데 아래 끝 숫자 아, x가 있으면 얘를 미분하라고. 어, 디엑스디는 미분하는 뜻이지. 그럼 이 x를 t에다가만, t에다가만 갈아 끼란 얘기야. 정답은요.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삼이라고 이렇게 정답이 제시가 된다고요. 그러면 어, 하나만 선생님 더 이끌어 갈게요. 백구십 번에 백구십 번 일 번 보시면 integral 일부터 x까지 에프티 디티. 이제 아예 본격적으로 에프티라는 걸로 그냥 갈아 껴버렸네요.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더하기 삼인데 여기서 뭐 하라고? 에프엑스를 구하라네. 그러면 일단 뭐 하셔야 돼? 무조건 어, 에프티디티의 아래 끝 숫자 윗끝 x 나왔으면 양, 뭐, 뭐 해야 돼? 미분하셔야죠. 근데 얘도 등호의 의미로 얘도 같이 미분하셔야죠. 얘 미분하면 어떤 일이 벌어져? 티 어딨나? 아, 여기 있구나. 찾았다. 에프엑스가 되는 거고 얘는 사 엑스 마이너스 오가 돼서 에프엑스가 그냥 바로 별 느낌 없이 답 나오는 거죠. 요 작업으로 본격적인 문제로 갈 거예요. 이백일 쪽부터가 이제 본 문제가 될 거야. 이백일 쪽부터 이제 여러 가지 변형이 있는데 어, 페이지 이백일 쪽에 필기할 구 번부터요. 난이도는 전부 다 중상 이상이야. 전부 다. 다음 주어진 조건들을 잘 활용하셔서 에프엑스를 구하라는 문제예요. 일 번이 에프엑스가 아주 조금 못생기게 나올 거야. x제곱, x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플러스 사 곱하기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에프티 디티.
에프티 디티 됐죠? 어, 이거는 조금 유형을 유형화시켜갖고 몇 개를 외우고 있어야 되는데 볼게요. 에프엑스식이 지금 에프엑스를 구하라는데 에프엑스 다 나와. 이게 에프엑스예요. 그럼 느낌상 뭘 구하라는 문제 같아요? 얘를 어떻게든지 구해내라는 의미 같아요. 에프엑스, 에프엑스 다 줬는데 얘, 얘, 얘만 구하라는 것 같아요. 그러면 에프엑스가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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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여기에 정적분이 하나 들어갔는데 어떤 정적분이 들어가냐면 여기도 숫자고 어, 왜 x 들어가 있는데 왜 숫자가 나오지? 그리고 대놓고 에프티디티라고 나올 때가 있어요. 그럼 얘를 무조건 자기가 좋아하는 문자로 치환하셔야지만 이 문제가 풀려요. 이 풀이법을 외우고 계시면 돼요. 얘를 그냥 K라고 선생님이 치환해 볼게요. 그럼 나는 얘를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에프티 디티라는 거를 나는 K라고 치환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K라고 치환한 거를 정확하게 명명 반드시 이 문제풀이 첫 줄에 이걸 꼭 써줘야 돼요. 이유가 있어요. 그럼 저 앞에서부터 에프엑스를 쭉 써볼게. 에프엑스는요. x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플러스 사 케이라고 썼네. 그쵸? 그럼 나의 목적이 뭐야? 이 에프엑스를 구하는 게 나의 최종 목적이었다고. 그러면 그 얘기는 뭐냐면 뭐만 구해주면 돼? 요 K만 구해주면 되는 거야. 내가 임시로 치환한 K값만. 됐지? 그러면 K를 구한다는 얘기는 뭐야? K가 들어가는 식 하나만 만들어내면 되죠. 그럼 이 만드는 식을 놀랍도록 내가 뭘 치환했어? 어, 뒤에 걸 치환했어. 어, 어, 그러면 에프엑스가 나왔으니까 다른 의미로 살짝만 본다면 에프티는 t 집어넣으면 되니까 t세제곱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사 케이라 할 거고요. 이 에프티가 어디냐면 여기 정확히 들어있죠? 이거를 여기다가 다시 집어넣어요. 그러니까 내가 치환한 식에다가 우리 그럴 일은 거의 없었어. 치환하면 치환 해놓고 막 저 뒤도 안 돌아보고 막 열심히 계산해갖고 답을 꽁냥 어, 다 냈었는데 얘는 어, 치환을 했으면은 그 치환한 식에다 다시 대입한다 그래서 이거를 조금 어려운 말로 재대입이라고 보통 불러요. 재대입. 재대입이라고 불러요. 재대입. 보통 치환하면 그냥 치환했구나 하면서 저 새끼는 그냥 나중에 구해야지 하는데 치환한 식에다 다시 집어넣은 거는 아마 이게 거의 처음 만나는 유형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이 유형풀이를 꼭 외워놓으셔야 돼. 어, 들어가죠. 그러면 영부터 일까지 저는 t세제곱 마이너스 삼 티제곱에 플러스 사 케이를 열심히 계산해서 뭐가 나온다? K가 나온다. 그럼 나의 목적이 뭐라고? K가 들어간 식을 탄생시키기 위해서 위와 같은 방법을 사용한다고. 그러면 얘는 뭐 부정적분에다가 일 집어넣으면 바, 어, 일단 부정적분하면 사분의 티 네 제곱, 얘는 티 세제곱 플러스 사 케이티 이렇게 되죠. 그럼 영부터 일까지 그거 열심히 계산 K고요. 일 집어넣을게요. 그럼 사분의 일 마이너스 플러스 사 케이가 K가 될 테니까 그러면 K 넘어오면 삼 케이가 되면서 얘는 얼마에?
이건 사분의 사분의 삼 되겠다. 그럼 k는요? 사분의 일 되시겠죠? 끝났네. k가 사분의 일, 아, k를 이렇게 구하는 거구나. 나의 최종 정답은요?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사 케이였는데 k 집어넣었으니까 일로 이렇게 구하는 조금 특별한, 어찌 보면 조금 많이 그렇게 사용했던 풀이법이 아닌 독특한 방법을 사용해요. 그래서 요거는 풀이법을 본인이 장착을 해야지만 본인 걸로 조금 되고 있고요. 하나만 소개를 조금만 해보면 밑에 확인체크 백구십일 번이에요. 백구십일 번에 일 번 보시면 에프엑스가 또 에프엑스 구하라 그럴 것 같아. x제곱 플러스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영부터 일까지 x 곱하기 에프티 디티 라고 나왔어요. 그럼 여기서 하나 중요한 거 다시 한번 강조할게. 다시 한번 강조할게. 이 에프티 디티는요, 주인공이 누구라고요? t라는 문자라고요. 그러면 숫자 같은 거 여기에 x 말고 요 뭐 x 말고 뭐 삼, 사, 오, 육, 칠, 팔 있어요. 그럼 걔네들 다 앞으로 끄집어내는 게 일반적이에요. 그때 근데 t 말고 x라는 게 있으면 이 x를 문자로 본다, 숫자로 본다. 애도 x가 너무 문자에 친숙해 있지만 이 에프티디티의 정적분에서 이 x를 제발 숫자 취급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안에 있으면 안 돼. 그걸 앞으로 끄집어내야 돼. 이렇게. 이게 은근히 중요한 어, 팁 중에 하나예요. 한번 도전해 보시죠. 이백일 쪽에 백구십일 번에 일 번이요. 이백일 쪽에 백구십일 번에 일 번. 그래서 에프엑스로 구한 다음에 거기다 이제 에프이 집어넣어서 최종 답까지 이끌어내는 정말 에프티디티의 정적분이라는 정말 유명한 놈을 오늘 만나게 됐어요. 설명이 좀 길었나? 짧게 할걸. 재대입이라는 방법은 흔히 사용 안 하는 방법이라서 좀 독특하니까 조금 외워놓으셔야 될 것 같아요. 장고랑 겨우지 일장도 안 들어갔네. 어떻게 여기서 빨리 갔으면 좋겠다. 음, 맛있는 거 먹으러 가야 되나?
음, 정답.
아, 아,
음, 네, 네. 숫자를 애타게 찾고 있었는데 어, 숫자가 없었어요. 네, 정답. 잘했네. 어려울 텐데. 우리 효진이는 답 나왔어요? 어, 분수 나올 거고요. 어, 가분수 나올 거고요. 분모 분자 더하면 얼마 나와요? 오, 멋진 친구. 음. 좀 접근이 예민하죠. 이 접근 계산이 예민한 부분이 좀 있어서 참 좀 그래. 수학은 방법도 알고 아 저렇게 하면 되겠구나 알아도 이 계산의 위험성이 항상 도사리고 있는 게 참, 뭐지 학교에서 우리 윤지반은 이거 배웠어요? 학교에서? 이거 배우는 편하게 보지? 이거 되게 어려운데? 우리 범실은 이백일 쪽에 일 번 풀고 있는 거 맞죠? 맞아? 이렇게 계산이 이렇게 막 돌아가. 응? 계산이 계속 이렇게 돌죠? 그게 복잡한 게 아닌데? 아마 강조를 안 했지만 이걸 뭐 심리적 영역인데 K라고 치환하는 게 훨씬 좋던데 우리 범식이는 H라 치환했죠? 푼 거. 맞아? 그럼 범식이 봐봐. 뭐 한번 더 해보죠. 어, X 앞으로 빼고 X 앞으로 빼서 뭘 영부터 일까지 에프티 디티라는 거를 K라고 치환하고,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요거를 계산을 실제로 한다 그래도 계산을 한다 그래도 얘는 숫자가 되겠죠. 왜? 어차피 얘 식이 있으면 일이라는 윗곱을 대입할 거고 아래 영을 대입할 거고 계산하면 얘는 숫자가 나오겠죠. 그런 의미로 숫자라는 의미로 치환하는 거예요. 그럼 얘는 x 곱하기 얘는 케이엑스 이렇게 될 거고요. 요거를 여기다 다시 집어넣은 거죠. 그럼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t제곱 플러스 케이티 어, 이거를 부정적분하면 삼분의 t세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 케이티제곱 영부터 일까지니까 일 집어넣으니까 삼분의 일 플러스 이분의 일 케이 그게 얼마였다? K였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분의 일 케이가 이분의 일 케이가 삼분의 일이니까 K 값은요? K 값은 이? 얼마나? 육, 이? 이렇게 나오는데 윤지 이 나와요? 안 나와? 어? 이 안 나와? 어? 뭐 틀렸어?
삼분의 일은 이분의 일 케이니까 삼분의 이.
음.
이를 곱해서.
어, 지금 뭘 엄한 걸 곱했죠. 어, 육을 곱해갖고 뭐 미스가 났나 봐. 삼분의 이. 삼분의 이. 음, 봅시다. 삼분의 이. 어, 마지막 계산. 이해가? 어떻게 흐름인지? 어, 있어? 좀 빨리 치고 다음 거 좀 치려다가, 음, 그죠? 틀리면 마음이 상해요. 어, 윤지 물어봐. 윤지 막 계산하다가 마지막에 계산이 좀 틀리거나 계산이 막 틀려갖고 좀 답이 틀려. 그럼 어떤 마음이야? 무진장 속상해? 아니면은 뭐 그런 거구나. 뭐 그냥 뭐 그냥 평온해? 아니면 뭐 어때? 삐져? 아니면 어때? 평온해?
아,
아, 화나요? 음, 그리고 좀 선생님 이제 선생님도 이제 문제 여러 문제 많이 푸니까 혼자 풀 때 뭐 틀리면은 에이씨 틀리네, 에이씨 틀리면 안 되네 하는데 좀 수업할 때 이렇게 계산이 좀 틀리면 티는 안 내더라도 이게 화나는 게이지가 좀 상승을 해요. 아이씨 좀 바로 계산하고 빨리 다 가야 되는데 어 선생님 좀, 좀 그래. 하여튼 수학하는 사람들이 좀 그래요. 아, 하자. 그러니까 선생님은 이제 이걸 푸는 게 아니고 설명을 하다 보니까 이 문제풀이에 조금 이 계산 쪽에 특히 집중이 집중을 해야 되는데 이게 상황 자체가 어, 설명에서 선생님이 어, 주된 목적이기 때문에 어, 선생님도 이걸 이렇게 안 풀고 어, 잠깐만요 계산 좀 할게. 그리고 여기서부터 학생처럼 이렇게 풀면 나도 잘 안 틀려요. 어, 근데 뭐 이짓거리 하고 풀겠지 이렇게. 어, 어. 왜냐면 뭐 우리 친구들이 잘 이해하나 하는 걸 확인하는 게 내가 더 중요한 부분이고 내가 계산을 잘하는 게 나는 더 중요한 게 아니고 물론 잘하는 건 당연한 건데 잘하는 게 계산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좀 그런 미스가 있는 것 같아. 아, 하자. 요번에 이제 어, 전에는 요 스타일 많이 나왔는데 요번에는 이제 요 스타일 나올 거야. 갈게요. 보면 한 문제를 좀 적었는데 얘는 좀 특이해. 어, 아까 어떻게 했냐면 요 새끼를 요 새끼를 이렇게 아까 뺐어. 근데 얘는 못 빼. 얘는 못 빼. 왜 못 빼? 여기는 t가 주인공이니까 얍삽하게 요 안에 여러분 t가 없으면 x를 빼지. x를 빼는데 얍삽하게 t가 들어있어. 그렇다고 그렇다고 요 x만 또 못 빼. x만 또 못 빼. 어, 우리가 뭐 삼 마이너스 뭐, 뭐 x가 있고요. 곱하기 뭐 y가 있는데 나 얘를 이걸 빼갖고 삼 곱하기 마이x 곱하기 y 뭐 이런 식으로 안 하잖아. 한 몸이니까. 그러니까 뭐예요 보통? 이렇게 전개를 해버리죠. 이거 아주 지랄 맞은 유형이야. 근데 한번 현장에서 한번 해봐를 해봐야 돼요. 저렇게 x하고 t가 들어가면 이거 꼼짝 없어. 아주 더러워요. 전개하는 유형이에요. 그럼 전개 들어갈게요. integral 영부터 이까지 x의 어, 에프티 마이너스 t 에프티 dt고 얘를 이제 따로 쓰는 거예요. x의 세제곱 플러스 integral 영부터 이까지 x의 ft 마이너스 integral 영부터 이까지. 이거 진짜 계산도 복잡하고 너무 싫어요. 너무 싫어서 개인적으로 되게 싫어하는 유형이야. 어. 그러면 왜 이걸 따로 쓰냐면 이걸 분리해서 쓴 거죠. 그럼 여기서는 x를 나눌 수 있으니까 요거 하나 이득, 요거 하나 이득. 얘를 x로 하나 바꿀 수 있으니까 x 세제곱 플러스 영부터 이까지 ft dt 마이너스 영부터 이까지 얘는 t ft dt 이렇게 이렇게. 음, 이거라고 딱 보면 인상 붙었어요. 왜냐면 계산이 워낙 많은 문제니까. 그러면 얘는 에프티 디티에다가 정적분이 걸린 거고 얘는 티에프티 어, 디티에다가 정적분이 걸려서 얘가 차수 하나 높으면서 엄연히 얘랑 얘랑은 다른 식이죠. 그래서 얘를 각각 치환하셔야 돼요. 다른 방법이 없어. 노방법이야. 그냥 노가다 쳐야 돼. 어떻게 한다고? 첫 번째 앞에부터 그냥 영부터 이까지 에프티 디티 이렇게 두 개 치환할 때는 우리 수학에서 보통 에이, B를 많이 사용해요. 그럼 영부터 이까지 티에프티 어, dt 얘를 어, B라고 치환해요. 이렇게. 그렇죠? 그리고 이제 에프엑스가 이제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에프엑스를 최대한 치환을 통해서 간단히 하는 게 우리의 목표예요. 그럼 에프엑스는요. x 세제곱 플러스 어, t, t, 어, x? 어, 예, x. x가 사라져서 좀 그랬어요. 어, 에이엑스, 어, 마이너스 b 하면서 에프엑스 입장에서 조금 예뻐지긴 했죠. 이제 뭔지라는 거야? 요거를 여기다 집어넣고 끔찍해요. 여기다 집어넣고 각각 치는 거예요. 하나만 보여줄게요. 영부터 이까지 에프티니까 이제 아예 갈아 낄게요. t세제곱 어, 플러스 에이티에 마이너스 열심히 계산하면 a가 나온대요. 그럼 계산을 실제로 해볼게. 사분의 t 네제곱 플러스 a 곱하기 이분의 일 어, t제곱 마이너스 bt 영부터 이까지 이 집어넣으면 얘는 얼마야? 사 플러스 얘는 이에이 마이너스 이비 그것이 a가 되네. 그러면 얘 왠지 넘기면 엠아이 비 분위기가 무슨 느낌 나요? 어, 에이비가 들어가는 가감법 느낌 나는 거죠. 그럼 이렇게 집어넣어서 에이비 가감법 하나 구하시고, 그럼 여기서도 에이비 가감법 하나 또 구하시고, 두 개 이제 마지막 뭐 하신 거야? 연립해서 푼 거죠. 그러니까 조금, <laughs> 어, 좀, 어, 유진도 싫죠? 감 잡았죠? 어떻게 하는지. 범칙 이런 거 좋아해요? 범칙도 안 좋아해? 어, 네, 한번 해보죠. 어, 백, 현장에서 한번 해봐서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을 해야 돼요. 이백일 쪽에 백구십일 번에 사 번 문제예요. 이 내신에 잘 나오고 그래서 그 시간 무지하게 잡아먹는데 나중에 조금 연습을 통해서 시간을 어떻게든 좀 땡겨야 될 것 같아요. 저렇게 X하고 T가 동시에 들어가면 전개를 통해서 식 두 개를 치환하셔야 돼요. 그래서 각각에다 재대입을 두 번 해서 가감법 들어가는 거. 문제번호 백구십일 번에 사 번 문제예요. 네, 좀 많이 그래요.
어.
네.
음.
음.